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니, 봄이 오는 것이 아니라 꽃이 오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는 화엄신중의 결론을 여러분들이 화엄신중이라고 했습니다. 온 우주를 지키는 것도 우리 신중님들이 불법을 외호하고 불법을 지켜나가고 모든 온 우주를 다 지키고 그러지만은 그 핵심은, 화엄신중의 핵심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불법을 지키고 온 우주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나를 지킵니다. 그것이 되어졌을 때 비로소 여러분들이 신중이 되고 많은 다른 사람들이 신중으로부터 저를, 자기 자신을 보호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신중이 되어졌을 때 비로소 무엇이 옵니까? 꽃이 오고 복이, 복이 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신중이 되지 못했을 때는 복도 가까이 오지 않고 멀리 달아납니다. 여러분들이 신중이 왔을 때, 신중이 되어졌을 때 화가 달아납니다. 왜? 내가 지킨 모든 것을 지켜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지키고자 하는 원력이 있는 사람들한테 어찌 감히 화가 다가오겠습니까? 그런 고로 화엄법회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께서는 한 달 내내 내가 얼마만큼 신중이 되었는가를 살피시고 살피시고 또 살펴봐야 할 일입니다. 과연 나는 불법을 외호하고 부처님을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내 나라를 지키고 나를 지키고 하는 노력이 있었는가? 이것을 가슴 깊이 담아서 신중법회에 오셔야 됩니다. 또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신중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은 청정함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정함이라는 것은 깨끗함에도 물들지 않고 더러움에도 물들지 않는 것을 깨끗함이라고 합니다. 청정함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깨끗한 것을 청정하다고 하지 않습니다. 염정에 물들지 않음을 깨끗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신이 청정하면은, 내 한 몸이 청정하면 다시니 여러 사람들이 내 몸이 청정한 빛을 발휘함으로써 여러 사람들이 청정해지고, 여러 사람들이 청정해지니 온 국토가 청정해진다는 원각경 말씀입니다. 과연 한 달 동안 여러분은 청정하고자 노력을 했습니까? 때론 화가 나서 못 견디어하고, 때론 드라마 보고 즐겁고 해서 히히거리고 그러셨죠. 그러나 그런 것보다도 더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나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나를 살펴보지 않으면 내가 청정해질 수가 없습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살펴보는 이야말로 청정한 바다로 들어가는 길임을 여러분들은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청정하려면은 무엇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로는 몸이 청정하고 마음이 청정해야 합니다. 몸이 청정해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건강해야지요. 건강하려고 애쓰셨습니까? 건강해지려면 세 가지를 저번에 문득 말씀드린 것 같은데, 몸을 혁명시켜야, 혁명화해야 됩니다. 몸을 혁명화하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 운동을 열심히 해야지 건강해지죠. 또 마음이 청정해지려면 뭘 해야 되나? 마음 운동을 많이 해야 합니다. 마음 운동하지 않고는 마음이 청정해질 수 없습니다. 몸이 청정해지, 몸이 건강해지려면은 네 가지를 여러분은 하셔야 합니다. 첫째는 땅의 기운, 몸뚱이 놀리지 말아야 됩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운동해야 되고, 그 다음엔 물을, 피를 맑게 해야 됩니다. 피를 맑게 하려면 탄산수 이런 거 자시지 말아야 돼요. 네? 콜라, 탄산수 이런 거 자시지 말아야 돼요. 지수, 우리 몸뚱이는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화, 몸을 늘상 따뜻하게 해야 됩니다. 늘상 찬 거, 찬물 이런 거 자시지 말고, 그 다음에 풍, 호흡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좋은 공기 마시면서 좋은 호흡을 한다는 것은 내 몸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잘 내뱉고 좋은 산소를 들이마시는 것을 얘기합니다. 의학적으로는 그렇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수화풍을 건강하게 해야지 몸이 건강해지고 몸이 청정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구의 입의 혁명입니다. 입의 혁명에는 무엇이 있냐면은 인스턴트, 패스트푸드 이런 거 먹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으로는 어때? 좋은 말만 해야죠. 나쁜 말 해가지고 화가 팍팍 와 자기한테. 마찬가지로 패스트푸드가 이게 나쁜 음식이야. 그런 거 먹지 자시지 말아야 돼. 그래서 저번에 내가 말씀드렸는지 뭐 맛있는 음식 먹을 생각을 버리시라. 좋은 음식 먹을 생각을 해라. 맛있는 음식은 병을 일으킨다. 왜? 맛있는 게 뭐예요? 정신적으로 맛있는 게. 재색, 식명수지 이것 때문에 시비 일어나죠, 여러분들이. 재물 많이 얻으려고 시비 붙고, 색, 명예 이런 것 때문에 시비 붙잖아. 그게 다 맛있는 거 아니에요. 정신, 마음적으로 맛있다 맛있다 나한테 쾌락을 유발시키잖아. 뭐 맛있는 거 그런 거 먹으면 못 써. 패스트푸드 얼마나 맛있어. 고기에 탐닉돼가지고 착착 먹, 먹고 싶죠. 돈이 얼마나 맛있어. 그거 팍 주머니에 넣고 싶지. 재색식명수가 다 그런 거예요. 그게 맛이, 맛있는 것들이요. 그게 재색식명수가. 패스트푸드가 맛있는 것처럼. 그런 것들을 먹지 말아야 돼, 마음으로도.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 나왔는데 패스트푸드 먹어가지고 이십, 삼십 대에서 암 환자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지 말아야지. 그럼 음식 혁명을 해야죠. 입의 혁명은 곧 음식의 혁명이다. 그래야지 피도 맑아지고 건강해지. 건강해져야지 뭐 돼요? 신장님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신장 되려면 운동도 하고, 아, 열심히 운동도 하고 건강해야지 신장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에 의식의 혁명이 의식. 맨날 죽은 시체처럼 이제 맨날 그 생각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새로운 생각을 가져야 돼. 의식에. 새로운 생각이 무엇이냐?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늘상 고정돼 있지. 네? 습관처럼. 그 습관을 고치는 노력을 많이 해야 돼. 그러면 새로운 음식을 먹듯이 여러분들 생각도 새로운 생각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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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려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야지 뭐가 건강해져? 정신이 건강해지죠. 새로운 생각을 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스트레스를 안 받아. 좀 더 발전을, 자기를 발전시키려고 애쓰다 보니까 어떤 화가 와도 아, 이거 극복해야지, 극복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때? 나이 들었다고 나이, 네, 나이 먹었으니까 이제 전부 다 다들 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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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젊어져야지 한다는 생각을 한번 더 생각을 해보면 어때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좋은 음식 먹으려고 하고 그러시겠지. 그러니까 우선은 여러분들이 몸 건강, 마음 건강을 회복해야지만이 신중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집에 한 달 동안 열심히 운동 많이 하시고 마음 운동, 몸 운동 많이 하셔요. 또 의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불제자이기 때문에 신중이 되려면 여섯 가지를 해야 됩니다. 여섯 가지. 첫 번째는 보시입니다. 보시를 잘해야 돼요. 보시라는 건 뭐냐? 보시에는 세 가지, 법보시가 있고 재물보시가 있지요. 근데 보시할 때 여러분들 생각에 뭐가 있냐면은 베푼다는 생각이 있어요. 베푼다는 생각이 있으면 보시가 아니에요. 보시의 기본 정신은 나눈다는 생각이 있어야 돼. 이건 내 물건이 아니라 공동의 물건이라는 생각이 있어야 돼. 나눈다는 생각이 있어야지 보시가 돼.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 그냥 보시하는 게 지혜로운 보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도 살리고 보시를 받는 그 사람도 살리는 것이. 지혜가 없이 그냥 내 생각대로 아 나에 집착해가지고 내가 베푼다, 내 것 베푼다 하는 생각이 있으면 그건 진정한 보시가 아니에요. 나라는 생각이 없으면 산물이 청정하다. 보시하는 사람, 보시 받는 사람, 오고 가는 물건인 산물이 세 가지가 다 청정해지니 뭐가 된다? 그 자리가 밝아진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하더라도 지혜로운 보시를 해야 돼. 그런데 착한 사람이니까 막 보시하지. 착한 사람들은 막 보시하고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 옆에 가면 뭐 다 주지. 주는 것만 보시가 아니에요. 어리석은, 어리석게 주는 것은 받는 사람도 죽이는 것이고 나도 죽는 것이 베푸는 사람. 봐, 비증한 예를 보증 쓸 때 봐봐. 양쪽이 다 죽죠. 보증 잘못 쓰면 양쪽이 다 죽죠. 그건 어리석음이지. 어리석은 착함이지. 그래 안 그래? 지혜로운 착함이 돼야 돼. 그럼 둘 다 살려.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나는 이렇게 살겠다고 하는 보시, 지계. 두 번째는 지계, 지계. 나는 이렇게 살겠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자기 질서를 만들어. 자기가 자기 스스로 계율을 만드는 거예요. 가족의 계율, 자기 스스로의 계율, 자기 스스로의 다짐, 이런 게 없이는 좋은 삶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계율이 있습니까? 자기 자신한테 나는 이것을 꼭 지키겠다는 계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족의 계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불교의 살도 원망조 이것만 계율이 아니라 그 정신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계율을 만드는, 삶의 계율을 만드는 것이. 삶의 계율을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 그 길로 하는 노력이 있겠죠. 청정해지겠죠. 밝아지겠죠. 이렇게 밝은 곳으로 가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스스로가 등불이 된다는 것이에요. 등불이 되면 뭐가 돼? 등불이 나방 쫓아다니지 않아요. 나방이 쫓아오지. 한 사람이 환하게 있으면 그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예요. 그 광명의 빛을 받기 위해서. 부처님이 이천오백 년 동안 광명의 빛을 한 번도 잃어버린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는 것이죠. 따라서 청정하려면은 스스로 광명이 되라, 등불이 되라 하는 것은 여러분들 스스로 질서를 지키고 계율을 만들어서 그것을 향없이 불 켜듯이, 촛불 켜듯이 계속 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촛불 켤 때 뭘 켜? 초를 켜? 여러분들 자신을 켜? 생각해봐요. 나를 킨 적이 있어요? 맨날 와가지고 촛불 저기 불 붙이려고 싸움만 하고 향 붙이려고 싸움 붙이지. 그쵸? 그러면은 초라도 붙일 때 내 마음에 불을 지피겠다는 생각이 있어야 되겠죠. 향을 부처님한테 올리는 게 아니라 향을 지필 때 내 마음을, 나를, 내 몸을 향으로 삼아서 나를 지피겠다는 생각이 있어야지 되겠지요. 이런 마음이 있을 때 면삼도, 삼도 고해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 그러나 뭐 저 관광객들도 오고 전부 다 오는데 서로 향 키겠다고 그냥 뭐 와가지고 있잖아요. 여기 전부 다 부처님 앞에 다투고. 그러나 자기 마음에 자기를 태우겠다고 하는 사람은 절대 다툴 수가 없어. 자기한테 자기를 초를 만들겠다고 하는 사람은 다툼이 없이 지극정성으로 스스로 부처가 돼가는 길을 갖는 거예요. 마음가짐. 그 다음에 이런 걸 인욕입니다. 인욕. 세 번째는 인욕. 인욕은 여러분들이 참는다고 하는데 참는 것으로 배우는 게 아니고 참는 것이 아니야. 참으면 스트레스만 팍팍 쌓여. 그렇죠? 영감한테 막 뭐라 하면 또 화가 나가지고 참아, 내가 참아야지, 내가 참아야지. 그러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육바라밀의 세 번째 인욕바라밀은 무엇이냐 하면 이겨내는 것이에요. 하, 승리자가 돼가는 거예요. 참는 것이 아니라 이겨내서 내가 내 스스로 승리자가 돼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겨냈을 때 뭐가 생겨요? 뿌듯한 생각이에요. 뿌듯함이 나오죠. 아, 내가 또 한번 이겨냈구나. 그 뿌듯함이 있을 때 어때? 몸이 청정해지고 마음이 뿌듯해지고 있잖아요. 하, 뭐, 뭐 도파민이 다 쏟아지고 그러잖아요. 희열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려움이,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또 내가 이것을 극복하겠다, 이겨내겠다는 생각이 있어야지 마음도 청정해지고 몸도 청정해 스트레스 안 받고. 네 번째는 뭐예요? 정진이죠. 정진은 어떻게 해? 뭐 때문에 정진을 해? 정진을 우리말로 하면 애써보자, 애써보자, 노력해보자. 애씀이에요, 애씀. 애쓰지 않고는 어떤 것들도 이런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나 자신의 불 켜고 저, 내가 아, 이 세상을 또 내 가족을 해서 내가 한번 환한 마음을 가져보자 하는 그런 애씀들이 있어야지 하루하루가 전부 다 좋은 하루가 되는 거예요. 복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복을 만들어가는 것이. 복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복을 만들어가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불교 신자들은. 부처님 뭐 점쟁이요 무당이요 복 달라고 하고 부처님 뭐 어떻게 해야지 그 여러분들 다 그 복에 다 맞춰주겠어요. 그러나 자기가 복을 만들려고 하고 복을 있자 지으려고 한다면은 그 사람은 이미 복을 복이 다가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복이 오는 사람한테, 복을 만들어내는 사람한테 어떻게 화가 오겠어. 내가 악구 다른 사람한테 화딱지나는 막 욕을 해대니까 그게 되돌아와서 화가 오는 거 아니야. 그래야 안 그래요? 영감한테 자꾸 화를 내니까 영감이 더 화내잖아. 근데 영감한테 야, 야, 우리 영감 같이 살아줘서 고마워 그랬을 때 영감 뿌듯해가 아, 내가 당신 때문에 내가 살았어. 화잖아. 얼마나 그게 이게 복된 얘기야. 그러니까 한번 내가 복을 내가 만들어내면은 복이 오잖아. 영감한테도 복이 오잖아. 복은 받는 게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복은 내가 만든다. 내가 짓는다. 그래서 새해 절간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인사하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복을 많이 지읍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어때? 밝아지고 환해지지, 청정해지지. 그 다음에 에, 선정이죠. 선정은 뭐예요? 스님들이 뭐 선방에 앉아서 그게 선정, 그것만이 선정이 아니요. 자기 자신을 고요하게 만드는 것. 어떤 시비가 다른 사람들이 있잖냐. 옆집 사람이 나한테 시비를 붙어도 있잖아요. 그걸 참고 아까 참는 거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거 이겨낸다고 그랬죠. 이겨내려고 하면 뭐가 있어야 돼? 평정한 마음, 평안한 마음이 있어야죠. 고요한 마음이 있어야지만이 그것을 다 이겨낼 수 있지요. 도통하려고 그 뭐 그 선정 들어가고 그런 거 스님들이나 하지. 여러분들은 그냥 아 이럴 땐 내가 한번 숨 한번 크게 들여, 아 여기서 또 내가 또 이제 이런 얘기에 내가 흥분하는구나. 이런 얘기에 내가 또 시비 붙는구나. 그것을 딱 찾아버리면 고요하게 되는 거예요. 일상생활에서. 그거를 못하기 때문에 자꾸 남들이 나한테 욕하고 그러면 가서 따지고 그러는 거예요. 시비 붙는 거예요. 왜? 시비 붙는 것은 고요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어, 바위가 무너지고 산이 무너져도 고요하게 턱 있으면 곧갓 남들이 나한테 욕한다고 흔들리겠어요. 또 하나, 욕해도 흔들리고 남들이 나 칭찬하면 또 히 그러고 그러지. 그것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야 돼. 칭, 남들이 칭찬해도 흔들리지 않아야 되고 남들이 나를, 나한테 욕을 해도 흔들리지 않아야 돼. 남들이 나한테 잘해주니까 내가 쟤한테 좀 뭐 좀 갖다 줘야지. 그런 마음이 일어나죠. 그것도 청정한 마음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갖다 줬기 때문에 내가 또 준다 이런 생각이 똑같은 거예요. 남들이 나한테 욕했으면 나도 가서 욕을 한번 해주는 거하고 똑같지. 그래야 안 그래? 그래서 늘상 기도하는 것들도 고요한 마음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영감이 아무리 나한테 뭐 따따붙다 그래도 에이 그래 봐라 이러면 돼. 네? 자식들이 한만 속삭여도 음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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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 그럼 자식들은 특히 자식들한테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잔소리 말아야 돼. 섭섭한 마음 없어야 돼. 알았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지혜야. 육바라밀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보시도 지혜로운 보시, 계율을 지키는 것도 지계도 지혜로운 지계. 지혜로움이 있으면 지킬 때하고 계율을 지킬 때하고 안 못 지킬 때하고 그거를 판가름할 수가 있어. 지혜가 없기 때문에 억지로 지키려고 하고 억지로 있잖아요. 남들하고 같이 하려고 하고. 그래서 지혜가 있는 지혜, 지계, 계율. 그 다음에 지혜가 있는 인, 인욕, 지혜가 있는 노력, 지혜가 있는 선정, 고요함, 이것이 여섯 번째 지혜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늘상 아이고 나는 왜 치매 걸렸지, 나는 왜 치매 올까 두렵지, 이런 소리 이렇게 이런 생각을 절대 가지면 안 돼. 내가 왜 지혜가 없는고, 지혜를 닦아야지, 지혜를 닦아야지, 지혜로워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치매 올 수가 없어. 근데 걱정이, 치매는 가장 큰 병통이 뭐예요? 두려움이야. 걱정과 두려움. 그래서 암은 두려움을 먹고 사는 거야. 편안해져. 암은 사라져. 응? 그러니까 치매 이런 거 뭐 이런 거 걱정할 것 없이, 하, 내가 왜 이럴 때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돼? 어떤 판단을 해야 되나? 늘상 아, 음, 고요하고 고요하고 고요하다 보면 그 판단력도 일어나고 치매 걸릴 걸 걱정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지혜롭게 살라고 애쓰면 치매 걸리지 않은 거야. 맥 놓고 사니까 치매 거는 거예요. 맥 놓고. 어? 헤 하고 맥 놓고 사니까 치매 걸리니까 그래야지 말고, 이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는 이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은 꼭 지켜나가고, 또 일상생활에서 쉼 없이 운동하시고 신구의 세 가지 혁명을 여러분들한테 일으키신다면은 몸도 청정해지고 마음도 청정해지고 할 수 있으니, 다음 만날 때까지, 다음 신중법회 때까지 나는 얼마나 청정한 신중이 되어 있는가를 숙제를 내드릴 테니까 그거 해가지고 오시니, 네. 알았죠? 네. 또 아침 저녁으로 점검하는데 자기가 자신을 점검해 아침에 삼 배, 저녁에 삼 배. 알았죠? 네. 그걸 꼭 해가지고 절할 때마다 아, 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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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거 생각을 꼭 하면 그게 여러분들한테 화두가 되고 그럴 테니 여러분들이 꼭 아침 저녁 그것만이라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네. 봄이 옵니다. 여러분들이 꽃입니다. 네. 예쁜 꽃입니다.
아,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네, 저희에게 뜻깊은.